안녕하세요. 오늘의 리뷰는 투키에서 써보라고 보내준 맥세이프 보조배터리 이 종과 골전도 이어폰 하나입니다. 뭐 가이드나 이런 것도 온 것도 없고요. 그냥 써보라고 보내줬는데, 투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자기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익숙한 브랜드일 겁니다. 가성비 충전기부터 케이블까지 제가 유용하게 쓰고 있는 제품들이라 신뢰도가 조금은 있는 브랜드이거든요. 물론 중국 제품이긴 하지만요. 근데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나쁘지 않은 품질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연락이 왔을 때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는 제가 필요한 것도 있고 최근에 좀 저렴하게 많이 풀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고요. 골전도 이어폰은 제가 필요하기도 하고 궁금해서 받아봤습니다. 먼저 언박싱 한번 보고 오시죠. 일단 하나만 좀 써볼까 하다가 용량별로 두께나 이런 차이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두 개 다 받아왔고요. 오천 밀리암페어짜리로 먼저 해보겠습니다. 투키 제품인데도 이렇게 비닐 포장 잘 되어 있고요. 칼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 와트로 고속 충전이 된다고 하는데, 아, 무선은 최대 십오 와트고 여기 써있는 이십 와트 충전은 유선으로 타입씨로 연결했을 때만 유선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포장 이걸로 한번 뜯어볼까? 막 엄청 깔끔하게 떨어지진 않는데 그래도 뭐 나름 저기 한다고는 했네요. 포장이 그래도 완전 막된 포장은 아닙니다. 안에 플라스틱인 거는 이거 여전, <laughs> 여전하네요. 이렇게 까면 밑에 이렇게 케이블, 씨투씨 케이블이고요. 케이블로 유명한 투키답게 충전선 색깔도 약간 스카이 블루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자 매뉴얼이 있고요. 내용물은 본품이, 어, 근데 이거 꽤나 얇은데요? 색깔도 좀 이렇게 맞춰서 보내줬고, 이 아이폰 십오 프로인데 잘 맞는데요? 크기는 이 정도 됩니다. 십오 프로에 했을 때 이 정도. 그래서 어, 이 정도면 딱 맞지 않나 싶긴 하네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 이 정도라서, 그리고 밑에 이렇게 엘이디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요렇게, 근데 약간 플라스틱 재질은 아니고 알루미늄 같은데 막 완전히 같은 느낌은 아닙니다. 그래도 요거 기름이 조금 묻을 것 같긴 한데 이 지문이나 이런 게 요거는 사용을 좀 해봐야 알 것 같고요. 모션 뜨는지도 한번 볼게요. 네, 모션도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본품 설명서가 끝입니다. 이것도 동일한데 두께가 조금 더 두껍네요. 왼쪽 게 오천, 오른쪽 게 일만입니다. 거의 뭐 두 배 정도 나는 것 같거든요. 보시면 이 정도, 이 정도 두께 차이가 납니다. 이거를 붙였을 때 이거는 꽤나 큼직하다. 모션 똑같이 나오고요. 좀 크다 라는 느낌이 조금 들긴 합니다. 왜냐면 핸드폰보다 두껍기 때문에 이거는 좀 멀리 나갈 때나 좀 충전이 많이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평상시에 그냥 가볍게 쓰실 분들은 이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크기도, 왜냐면 오천 밀리암페어짜리는 요 끝에가 이렇게 벗어나지 않거든요. 일만짜리 끼우면 위에서 보면 잘 보일 것 같은데 여기 밑에가 조금 이렇게 삐져나옵니다. 요 모서리도 그렇고요. 이렇게 삐져나오는데 오천짜리는 그런 게 없죠. 그래서 이게 위아래로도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일만짜리가. 그리고 이 하단부를 여기랑은 재질이 좀 다르거든요. 고, 완전히 고무 느낌은 아닌데 조금 그래도 보호해 줄 수 있는 재질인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뭐 생으로 했을 때도 뭐 이런 소리가 나기는 하는데 엄청 스크래치가 날 것 같다 정도는 아니에요. 왜냐면 이거 매끈매끈하거든요. 고무도 아닌 것이 이거 메탈도 아닌 게 좀 신기한 재질이긴 하네요. 그래서 뭐 스크래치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둘 중에 추천을 해보자면 저는 이 오천짜리로 많이 쓸 것 같습니다. 근데 프로맥스 쓰시는 분들은 요 만짜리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크기도 조금 더 크고 거기에 딱 맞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제품은 뭐 모서리에 뭐가 없고요. 하단에만 요 배터리 잔량, 충전 요 단자, 그리고 요 전원 버튼 이렇게가 있습니다. 이건 잠깐 빼놓고요. 골전도 이어폰을 가져왔거든요. 골전도 이어폰을 안 써봤는데 투키에서 만드는 골전도 이어폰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것도 같이 좀 부탁을 해봤습니다. 화면 이렇게 매뉴얼이 나와 있고요. 영어로만 써있고 한글이 없네요. 여기도 충전기가 있는데 이건 에이 투 씨 타입입니다. 네, 이건 에이 투 씨 타입으로 있고요. 약간 이거 아래는 플라스틱이고 위에는 보이는 뭐가 생각나는 디자인이죠. 어, 근데 뭔가 이거 신기하게 잘 해두긴 했네요. 이렇게 여는 겁니다. 이렇게 열어서 착 빼면, 아, 넣을 때도 자석으로 착 들어가네요. 이 느낌이 좀 괜찮네요. 여기 보면 이제 L, left, right 이렇게 써 있고, 어, 이 제품은 제가 좀 사용을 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면은 충전 단자가 여기 있어서 세워놓고 이렇게 충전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성이 좀 있어서 이렇게도 붙네요. 어, 뭐 좀 위험하긴 하, 해 보이지만 이렇게 붙습니다. 착용하는 건 그냥 귀에 이렇게 걸면 되고요. 그래서 나머지는 이제 제가 조금 더 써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보조 배터리의 경우에는 확실히 일상용은 이 오천짜리 얇은 거, 그리고 장기간 어디 여행을 간다거나 휴대폰을 많이 쓰는 경우에는 이 일만짜리 배터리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얇기가, 오천짜리 얇기가 진짜 미쳤거든요. 기존에 제가 사-, 뭐 여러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를 써봤지만 재질도 재질인데 이거 두께가 진짜 리얼입니다. 이거 한번 경험해보시면 알 것 같아요. 이게 핸드폰보다 얇은 것 같거든요. 다만 이게 재질이 알루미늄 같은 재질이다 보니까 이게 충전 단자랑 겹치면서 스크래치가 좀 날 것 같긴 하거든요. 제가 사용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아직까지 나지는 않았지만 플라스틱보다는 아무래도 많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예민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골전도 이어폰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굉장히 좋았거든요. 제가 최근에 자토바이 하나를 샀는데 그거 탈 때 에어팟을 낄 순 없잖아요. 외부 소음을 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때 끼거든요. 어, 외부 소리도 들리면서 음악을 듣는 게 참 좋습니다. 음질 생각하면서 구매하는 제품은 아니라서 뭐 음질 비교가 조금 그렇긴 한데 그 아무것도 안 틀고 그냥 이걸 끼기만 하면 화이트 노이즈가 좀 있는 편입니다. 배터리가 부족하다는 느낌은 크게 없었고요. 단자도 C타입이라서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게 뭔가 했더니 에어팟 프로 투처럼 끈 여기 끼우는 칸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착용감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생겼고요. 왼쪽 오른쪽은 직관적으로 볼 수 있어서 편합니다. 다만 이게 터치하는 게 끼고 뺄 때 터치하는 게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실수로 눌려서 조작이 되는 경우가 간혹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만 조금 유의를 해주시면 크게 나쁘지 않은 제품인 것 같고요. 다만 이게 아이보리색이라서 깔끔하긴 한데 주머니에 뭐 이렇게 많이 넣고 하면 오염이 잘 될 것 같기는 합니다. 뭐 내구성은 그래도 엄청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그래도 어 사용하면서 만족스러운 제품이고요. 이렇게 앞에 엘이디도 있어서 뭐 배터리가 없거나 뭐 충전 중이거나 하면은 요런 게 색이 또 바뀌어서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투키에서 나온 보조 배터리랑 골전도 이어폰을 살펴봤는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중에 압권을 뽑자면 이 오천짜리 얇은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고요. 다음은 골전도 이어폰인 것 같습니다. 기존에 조금 궁금하셨던 분들은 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도 아직 간단하게만 사용을 해본 거라서 사용하면서 느껴지는 단점이나 뭐 더 추가적인 장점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면 댓글로 좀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미 사용을 하고 계신 분들 중에 느끼신 장단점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서 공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